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초보유튜버 저는 봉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제가 이런 기사를 봤어요. 전국 외지인 투자율 1위. 바로 1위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제가 살고 있는 원주입니다. 원주. 와, 대박. 여러분, 제가 한 두 달 전에 뭐 비규제 갭투자 투자 이야기라고 해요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사실 그때 다 들어왔어야 돼요. 그때 이미 외지인들은 이런 느낌을 깨닫고 느끼고 이미 그때서부터 진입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무려 와, 한 달 동안 267건은 와, 너무 좀 충격적인데요. 엄청나게 충격적으로 거래가 됐어요. 이만큼 원주가 이제는 수도권이랑 이제 접근성이 너무나도 좋아지면서 아시잖아요, 다들. 뭐 경강선, 뭐 월판선이 이제 연장돼서 뭐 여주, 원주까지 오고, 플러스 뭐 GTX-A 썰까지 돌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다들 들어오는 거예요, 다들. 그래서 또 왜 이렇게 들어오나 했더니 비규제 같은 경우에는 3채 이상 다주택자라도 취득세가 1.1%예요. 단 1억 미만의 공시지가 1억 미만의 이제 아파트에 한해서 이제 취득세가 1.1%니까 이게 10채를 사든 100채를 사든 뭐 만채를 사든 무조건 취득세는 1.1%예요. 그리고 양도세 또한 2년만 지나면은 다 기본세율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이 얘기를 사실 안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최근 이제 뭐 카카오톡 오픈 톡방이라고 하잖아요. 거기를 제가 이제 경강선, 여주 뭐 이런 쪽 이제 관심을 갖다가 그쪽을 가서 보니까 너도 나도 원주 물건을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미 쓸어 담은 사람들도 태반이고. 그래서 저도 한번 연휴 때 부동산을 가봤어요. 뭐 다들 원주 사람들은 거기가 왜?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나름대로 리스트를 정리해 본 게 있어요. 리스트를 정리해서 지금 가격이 너무 올랐는데 그 중에서 다 최저가로 저는 리스트를 한 열 몇 군데를 잡아봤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리스트를 쫙 이제 잡아봐가지고 구축 1억 미만의 공시지가 1억 미만의 구축을 제가 위주로 좀 나름 최저가로 가격 기준을 좀 정리를 해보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부동산에 가봤죠. 예, 사장님, 뭐 이거 얼마 아래 정도에 있어요? 갭 얼마 정도 있어요? 다 가봤어요. 단계동, 무실동, 관설동 다 가봤는데 물건 없어요. 지금 뭐 기다리는 사람밖에 없어요. 뭐 전화번호 적고 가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허탈한 거예요. 아, 두 달 전에만 살걸. 두 달 전에만 해도 사실 가격이 전혀 오르지 않았거든요. 사실 막말로 요즘에는 풀피라고 해요. 풀피 플러스 피예요. 뭐 제가 관심 있는 뭐 청솔 아파트 8차 이런 게 지금 현재 뭐 갑자기 싸게 급매로 1억 1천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전세가는 1억 2천, 크게는 1억 3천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아파트를 1억 1천에 샀지만 전세 입자한테는 1억 3천을 받아서 무려 2천만 원이 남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것도 뭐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조건 나는 돈이 없어 아파트 못 사가 아니라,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저런 방법도 있구나. 갭투자 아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활용을 해야 내 자산이 늘고 그만큼 공부를 해야 내 자산이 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게, 너도 나도 산다고 해서 나도 사야겠다 이런 마음은 사실 좀 버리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나중에 어떤 규제가 생길지 모르고 어떻게 이제 정책이 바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리스크를 감수하신 분들, 대비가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